여보세요?
예, 멘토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네, 어떤 종목인가요?
예, 덕산 네오룩스를요, 사만 삼천 원에 이십 퍼센트 보유 중인데요.
네. 네. 네.
예, 오늘 하루에 너무 큰 급락을 해서 이럴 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조금 여쭙고 싶습니다.
그러네요. 음. 네, 오늘 주가가, 아유, 이게 좀 빠지나요? 갑자기 오 점 팔 퍼센트나 빠지네요.
예.
네. 근데 지금 덕산네오룩스가, 음, 지금 뉴스가 지금 오늘 나와 있는 건 없고요. 그죠? 음.
네, 저도 그래서 조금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스러워서.
네. 음. 오늘 지금 이제 특징적으로 본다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팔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아마 요거보단 좀 더 많이 팔고 있을 거예요. 금액 지금 뭐 밀려있는 흐름들 잡아, 잡아보면. 자, 그러면 이 덕산네오룩스를 매수하신 지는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
예, 맞습니다.
음. 어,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이 종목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? 어떤, 어떤 이유 때문에?
어, 예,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아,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
아, 예, 무엇보다는 종목 섹터가 유망하다고 생각돼서 매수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아, 그렇군요. 제가 보는 입장도, 어, 마찬가지예요. 이 회, 이 회사는 오엘이디 쪽 사업에서는 저는 전망은 좋아요. 앞으로 오엘이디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죠. 왜냐면 우리나라의 경쟁력이기도 하니까. 디스플레이 쪽에서 오엘이디 경쟁력을 빼놓고 앞으로 이야기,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면 엘시디 쪽이 이미 중국한테 추월 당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 투자는 앞으로 계속 진행되고 할 건데요. 제가 볼 때는 이제 오엘이디 쪽은 앞으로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. 어, 그런데 주가가 지금은 잘 못 올라가요. 이 문제가 굉장히 커요.
아,
왜냐면, 어, 지금 이제 혹시 시청자분 그 집에서 티비 보시잖아요.
네.
티비가 엘시디 티비인가요? 아니면 오엘이디 티비인가요?
어, 저희 집은 오엘이디긴 합니다.
아, 그래요. 티비 바꾸신 지 오래 안 되셨죠?
예, 예.
네, 그죠.
<laughs>
근데 티비 같은 제품 같은, 어, 티비라는 제품은 사실 그 우리가 교체 주기가 짧지 않아요. 그죠? 좀 길, 길게 본단 말이죠. 여전히 뭐 튀어나온 브라운관 티비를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, 실제로. 그런 것처럼 이제 교체 주기가 그 좀, 어, 길지, 어, 굉장히 길기도 하고요.
음,
그 다음에 여전히 오엘이디의 그 티비의 가격과 엘시디 티비의 가격 차이가 아직도 좀 많이 나요. 그쵸?
음,
여전히 가격 단가 차이가 좀 세단 말이죠. 오엘이디 티비가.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제 그 티비를 이제 우리가 직접적으로 양쪽의 그 티비를 엘시디와 그 다음에 오엘이디 티비를 같이 놓고 비교했을 때 오엘이디 티비가 훨씬 더 선명한데, 일반적으로 그냥 따로따로 봤을 때는 엘시디 티비도 굉장히 좋아요. 어, 선명하단 말이죠. 그래서, 어, 이 오엘이디 쪽은 여전히 대중화로 이제 확실하게 그 자리매김을 하기까지, 어, 이 단가를 조금 더 떨어뜨려야 되고, 거기에 대한 문제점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교체 주기라든 부분들도 우리가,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오엘이디 쪽은 좀 길게 봐야 돼요.
예.
그래서 중간에 올라와도 또 힘이 없이 또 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한 가지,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한 가지 재료는 삼성이라든지 엘지 쪽에서 대규모 투자, 이런 소식이 있을 때, 그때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.
그래서 덕산네오룩스는 제가 볼 때 그 오늘 주가의 하락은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,
네, 큰 의미는 없고요. 어, 주가라는 건 그렇잖아요. 어떤 종목이 갑자기 뭐 빠질 수도 있어요. 최근에 보면 에스지 뭐 증권 사태 때문에 막 빠졌던 종목들도 있고, 덩달아서 막 신용이 있다, 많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빠진 종목들도 있고, 그죠? 그런 것처럼 이제 지금 시장은 일시적으로 수급이 이제 툭툭 이제 많지가 않으니까, 수급 자체가 많지 않은 시장이다 보니까, 어, 이 호가창이 좀 얕다 보면 갑자기 이제 주가가 많이 흘리, 흘러내릴 수도 있고, 또 많이, 반면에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 장입니다.
예.
그래서 덕산네오룩스는 매수 가격이 사만 삼천 원이시고, 만약에 길게 일단 생각을 하셨다면 지금은 저, 제가 볼 때는 크게 문제되는 가격은 아니고요. 오히려 혹시 뭐 더 사실 생각도 있으세요? 음.
어, 예, 조금 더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까지는 생각은 있습니다.
어. 네, 만약에, 어, 지금은 추가 매수를 생각할 만한 가격은 아닌데요. 아, 혹시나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 않고 조금 더 떨어져서 뭐 삼만 오천 원에 뭐 가까운 가격이 된다면 차라리 추가 매수해서 단가를 낮추고 그 다음에 또 비중을 올려서 올라갔을 때 조금 더 수익을 키우는 방법으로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네, 삼만 오천 원에 가까운 가격이에요.
아, 삼만 오천 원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추가 매수.
요 위에서도 이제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나중에 오만 원 오면 그때 뭐, 어, 추가 매수했던 비중을 덜어내도 상관없고요. 그렇게 해서 가져가 보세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손실을 내고 나올 만한 종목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